당연히 아래까지 뽀송하게 말려질 뿐만 아니라 세상에 저는 골반 교정이 되는 효과를 느꼈어요, 여러분. 수압이 워낙 강하다 보니까 진짜 캡슐 세제 한 번 쓰면 일반 세제로 못 돌아가요. 안녕 우리 비탐지들, 뷰드름 유튜버 인씨입니다. 여러분 요즘에 추천템을 너무 많이 들고 와서 비탐지들 지갑이 걱정되긴 하지만 진짜 5,000원대부터 40만원대까지 제가 최근에 구매한 것들 중에서 만족도가 너무 높았던 제품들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럼 구독 눌러주시고 가보도록 할게요. 짜잔, 이 제품은 JMW라는 브랜드의 드라이기 제품인데요. 제가 이 제품을 처음에 어떻게 알게 됐냐면 제가 예전에 두피샵 다녔던 거 기억하시죠? 거기에서 배워온 샴푸법으로 우리 비탐지들한테 알려드려가지고 두피샵 더 이상 가지 않고 지금까지도 잘 관리를 하고 있는데 거기에서 사용을 했던 드라이기가 이거예요. 두피샵은 특징이 거기서 두피 케어를 받잖아요. 그러면 머리가 젖어있는 상태에서 꼭 말리고 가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거기는 두피의 건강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곳이기 때문에 최대한 찬바람으로 끝까지 말리고 가라 이런 게 적혀져 있어요. 근데 저는 머리숱이 많다 보니까 여기서 머리를 어떻게 다 말리고 가지? 했었는데 거기에 있던 JMW 드라이기 이 제품 찬바람으로도 바람이 진짜 강력해서 평소 말리는 것보다는 두 배는 빨리 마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전에는 뭐 1만원대, 2만원대 드라이기 뭐 브랜드 제품 안 쓰고 그냥 검색해서 나오는 제품들 쓰고 그랬었는데 그날 바로 구매를 해가지고 이걸로 바꿔서 지금 한 3년째 쓰고 있습니다. 근데 쓰는 동안 지금 고장난 것도 없고요. 제가 좀 험하게 물건을 쓰는 편이라 떨어뜨릴 때도 많은데 특별하게 이상이 있거나 뭐 탄내 나거나 가끔 드라이기에서 불 나는 경우도 있잖아요. 안에 머리카락 들어가면 그런 현상도 없었고 되게 탄탄하게 뽕을 뽑으면서 지금까지도 잘 쓰고 있는 제품이에요. 그래서 드라이기 가격 치고는 가격대가 좀 많이 비싼 편이긴 한데 그래도 다이슨 드라이기 가격대에 비하면 이 정도는 저렴한 편이라고 생각을 해요. 다이슨도 물론 제가 사용해본 경험으로는 좋긴 좋지만 다이슨 드라이기의 가격대와 JMW 가격대의 드라이기를 비교한다면 저는 가성비 면에서 무조건 JMW 고를 것 같아요. 바람 세기 설정도 몇 가지로 가능하고 이제 버튼 눌렀을 때 시원한 바람으로 바뀌어서 나오거든요. 디자인이나 성능이나 고퀄리티 이런 거에서 전반적으로 다 만족한 제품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제가 구매한 것 중에 가장 고가의 제품 나오는데요. 섬세이의 바디드라이어 제품입니다. 정가는 40만 원대인데 제가 아마 할인을 받아서 30만 원 후반대에 구매를 한 걸로 기억을 하고요. 이 제품은 제가 또 <laughs> 사용해본 경험이 있어요. 솔직히 이런 고가 제품들은 안 써보고 구매를 잘 못하잖아요. 근데 제가 좋아하는 호텔 중에 소노캄 고양이라는 호텔이 있는데 거기 사우나가 아주 좋거든요. 규모는 작은데 되게 좋아요. 청결도 좋고 그런 시설, 도구들이 되게 잘 되어 있는데 거기에서 이 바디 드라이어를 처음 사용을 해봤어요. 샤워를 하고 나서 뭔가 체중계 비슷한 그런 기계가 있어서 올라가 봤는데 바람이 꽤 강하게 올라와서 얼굴까지 닿는다는 느낌이 들 정도로 정말 강력하게 말려줘요. 그래서 올라가서 한 3분 정도만 있으면 웬만한 물기는 상체까지 다 마를 정도로 깨끗하게 마르더라고요. 그래서 그날 이후로 계속 생각을 하다가 이게 고가다 보니까 선뜻 사지를 못했었거든요. 근데 제가 결정적으로 사기로 마음을 먹었던 게 질염 때문에 구매를 바로 했어요.
근데 제가 생활이 불편할 정도로 질염이 그렇게 심한 편은 아닌데 그때 자가키트 기에도 나왔었던 것처럼 칸디다균이 약하게 있는 상태예요. 그래서 컨디션이 안 좋으면은 조금 더 느껴지기도 하고 컨디션이 괜찮으면 거의 안 느껴질 정도인데 이게 아무래도 평소에 관리를 잘해준다고 해도 Y존이 습한 상태로 유지가 될 때가 많잖아요. 예를 들어 샤워를 한 다음에 수건으로 닦고 속옷을 바로 입어도 뭔가 물기가 머금어져 있는 거는 안 없어지는 느낌? 그래서 질염이 쉽게 안 고쳐지는 그런 느낌이 들어서 구매를 해서 사용을 했는데 효과가 진짜 좋았습니다. 샤워를 한 다음에 이제 올라가서 바로 전신을 말려주는데요. 당연히 아래까지 뽀송하게 말려질 뿐만 아니라 상체까지 쉽게 마르니까 속옷 입을 때도 꿉꿉함 없이 너무 편하고요. 그리고 이것도 강도 조절이 되고 온도 조절도 돼요. 근데 저는 따뜻한 온풍으로 설정했을 때 바람이 바로 온풍으로 나오는 건 아니고 약간 미지근한 바람 정도로 느껴지더라고요. 그리고 바람 세기는 강풍으로 했을 때 더 강하게 나오긴 하는데 그때는 소음이 살짝 청소기랑 비슷한 수준의 소음이라 저는 굳이 강풍으로 하지는 않고 기본으로만 사용을 합니다. 기본으로 사용했을 때는 청소기 정도는 아니고 헤어 드라이기 하는 정도의 소음이 발생하기는 해요. 그래서 저는 최대한 늦은 저녁에는 사용을 안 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히터기 틀었을 때 나오는 그 냄새라고 해야 될까요? 그런 게 작동할 때 바람을 타고 좀 올라오긴 하더라고요. 이거는 다른 리뷰 봐도 그런 내용이 있어서 저만 느끼는 건 아닌 것 같긴 한데 저는 사실 그 정도는 신경 안 쓰고 사용할 수 있을 정도인데 혹시 그런 기계 타고 올라오는 냄새, 히터기 냄새에 민감하신 분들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가격대가 너무 높은 편이긴 한데 질염 방지 케어 플러스 몸을 말리는 시간이 완전 단축된다는 그런 효과가 있어서 이거는 비탐지들한테 추천드리고 싶더라고요. 그리고 세 번째로는 가장 저렴하게 구매를 했던 다이소 폼 롤러인데요. 이거는 제가 다이소 갔을 때 5,000원에 구매를 했고 사실 저는 이전에 인터넷에서 우리 피디님이 추천해 주셔가지고 그 폼 롤러 딱딱한 거, 표면이 그냥 맨들맨들한 거 구매를 해서 잘 쓰고 있거든요. 근데 그거는 목이나 어깨 이런 림프선을 마사지 해주기가 좋았다면 또 제가 새로운 정보를 들은 게 폼 롤러 위에 올라가서 발로 균형을 잡고 있으면 발바닥이 그렇게 시원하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궁금해서 기존 폼 롤러 위에 올라갔는데 시원하긴 진짜 시원해요. 뭔가 이렇게 된 발바닥이 이렇게 감싸지면서 뭉친 게 풀어지는 그런 느낌이 드는데 기존 폼 롤러는 좀 두껍다 보니까 위에서 균형 잡기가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다이소에 갔는데 폼 롤러가 맨들맨들한 게 아니고 지압할 수 있는 이런 형태의 폼 롤러가 있길래 구매를 해서 그 위에 올라가 봤는데 진짜 발 지압 최고입니다. 굳이 균형 잡지 않아도 되고 앞에 뭐 싱크대 있는 데나 책상 있는 데 놓은 다음에 그 위에 올라가서 이렇게 발로 꾹꾹 밟아주잖아요. 정말 발바닥이 그렇게 시원할 수 있다는 거를 여러분들 처음으로 경험하실 거예요. 저는 매일 평균적으로는 1시간 이상을 걸어 다녀서 발이 은근 뭉치나 봐요. 그리고 또 무지외반증까지 있어가지고 좀 발가락들이 긴장하고 있을 때가 많은데 폼 롤러 위에 올라가가지고 꾹꾹 밟아주고 풀어주면 뭔가 온몸이 짜릿한 느낌이에요. 전신의 신경들을 깨워주는 느낌? 가성비도 너무 좋고 샤워하고 나서나 아니면 아침에 좀 잠 깨야 될 때 혈액순환 도와주고 싶을 때 사용하면 좋은 제품이라서 소개드려봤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스테퍼인데요. 멜킨 브랜드의 스테퍼 제품입니다. 제가 운동기구를 예전에 자전거 그 모양으로 된 거 있잖아요. 그거를 샀었는데 저는 안 그럴 줄 알았는데 저도 그거를 빨래대로 쓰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나는 진짜 앞으로 운동기구 사지 말아야지 했는데 친한 언니가 스테퍼가 그렇게 좋다고 부담 없이 운동하기가 되게 좋다 그래서 저도 구매를 했는데 운동되는 거 플러스 세상에 저는 골반 교정이 되는 효과를 느꼈어요, 여러분. 저 예전 영상부터 봐주신 비탐지들은 아실 텐데 제가 허리가 좀 많이 안 좋거든요. 허리 디스크, 척추 전방전이증, 척추 불안증 또 하나 있는데 기억이 안 나요. 아무튼 그게 종합적으로 있어가지고 강도가 엄청 심한 건 아니지만 그래도 늘 통증을 달고 사는 그 정도의 허리 상태거든요. 근데 골반이 틀어진 게 허리 디스크보다 더 심해서 생활할 때 정상적으로 걸은 게 언젠지 기억이 안 날 정도예요. 만약에 정면을 보고 걸어야 되는데 내가 지금 정면으로 걷는지 잘 모르겠는 느낌? 그리고 허리를 이렇게 돌려보면은 오른쪽 구간에서 딱 걸려요. 안 돌아가요. 골반이 이렇게 올라가면서 겨우겨우 돌아갈 정도로 골반 틀어짐이 좀 심한 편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 운동화 속에도 골반을 좀 잡아줄 수 있는 그런 깔창을 도수치료하는 데서 구매해가지고 신고 있는데 사실 이게 골반 틀어진 게 맞추기가 쉽진 않더라고요. 근데 멜킨 스테퍼 하고 나서 골반 틀어진 거의 효과를 진짜 많이 봤어요. 제가 구매한 지는 지금 한 2달 정도 돼가나 그러는데 맨날 맨날 하진 못해요 사실. 근데 일주일에 3번 정도? 많을 때는 일주일에 4번 정도 이렇게 하고 스테퍼가 이렇게 양발을 꾹꾹꾹꾹 누르면서 이렇게 좀 전신을 움직일 수 있는 그런 운동기구거든요. 근데 이게 이렇게 움직이다 보면 어떤 느낌이냐면 하체에서 약간 언덕이 있는 등산을 하는 느낌이 들어요. 그러니까 평지가 아니고 약간 이렇게 올라가는 그런 강도의 다리에 힘이 느껴지는데 근육이 가장 많이 붙는다고 느낀 거는 저는 허벅지 앞쪽이랑 그 다음에 복근 쪽 앞쪽이 강화가 많이 되더라고요. 근데 힙이나 허리 뒤쪽 코어 같은 경우는 근육은 잘 안 붙었는데 이게 양쪽을 꾹 꾹 힘을 주면서 누르다 보니까 양쪽 골반에 힘이 동일하게 들어가면서 운동이 됐나 봐요. 그래서 진짜 놀랬던 게 제가 허리 돌릴 때 분명히 오른쪽 구간에서 걸려야 되거든요. 근데 그게 안 걸려요. 그리고 저는 헬스장에 있는 기구를 이용하는 운동들 하면은 한 일주일도 못 걸을 정도로 한 번씩 통증이 강하게 올 때가 있거든요. 그래서 운동기구를 잘 못하는 편인데 스테퍼는 그래도 내 몸을 이용해서 하는 운동이라서 그런지 몰라도 허리에 무리 가는 거 없이 유산소랑 근력이 같이 되는 느낌을 받았어요. 그리고 저는 플러스로 골반 교정이 되는 걸 느끼니까 진짜 편하게 운동하기가 좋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TV 앞에 둡니다. TV 앞에 두니까 그냥 올라가서 뿅뿅뿅뿅 이렇게 하고 이게 만보기처럼 몇 보를 걸었는지가 나오거든요. 근데 저는 보통 할 때 무리하지 않고 1000보 정도 걸으면 저는 10분 정도가 나오더라고요, 시간이. 그렇게 아침 저녁 한 번씩 해주거나 아니면 좀 힘들다 할 때는 그냥 저녁에만 한번 해주거나 이렇게 해주고 있습니다. 이거는 제가 구매해본 운동기구 중에서 가장 가성비가 좋은데 뽕도 뽑고 무엇보다 허리 통증이 약해지니까 삶의 질이 수직 상승하고 있어가지고 허리 아픈 우리 비탐지들 강추해요, 진짜. 운동 안 좋아하시는 분들도 이거는 정말 좋으실 거예요. 그리고 전신 운동이 돼서 그런지 제가 땀이 잘 안 나는 체질인데 땀이 줄줄 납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샤워기 헤드 소개해드릴 건데요. 더스파라는 브랜드의 샤워기 헤드 제품이에요. 여러분, 제가 샤워기 헤드를 추천하는 날이 올 거라고는 생각을 못했거든요. 우연히 샤워기 헤드를 그냥 인터넷에서 저렴한 걸 구매해서 교체를 했는데 세상에 샤워기 헤드 하나 바꿨다고 수압이 바뀌더라고요. 저 오늘 말투 너무 홈쇼핑 같죠? <laughs> 아니 근데 진짜예요. 보통 가정에 있는 샤워기 사용하면 뭐랄까 물결이 뭐 부드럽고 수압이 좋아도 몸에 이렇게 뿌렸을 때 와 진짜 시원하다, 강력하다 이런 느낌은 들지가 않잖아요. 그냥 뭐 부드럽게 물이 나오는 느낌? 익숙한 느낌. 익숙한 느낌인데 요거 더스파 샤워기 헤드는 크기가 일반 가정용 헤드보다는 조금 작은 편이에요. 되게 컴팩트한 그런 디자인이어서 생각보다 작네, 이거 괜찮나 하고 사용을 해봤는데 물 줄기가 가늘게 나오거든요. 근데 그 가늘기 때문에 그런지 몰라도 수압이 몰빵이 돼서 강하게 나오는 느낌이에요. 그래서 이게 어떻게 좋았냐면 보통 이렇게 샤워기로 거품을 닦아낼 때 당연히 손으로 같이 헹궈내야 될 것 같은 느낌이 들잖아요. 근데 얘는 수압이 워낙 강하다 보니까 그냥 이렇게 물로만 헹궈내도 충분히 헹궈지는 느낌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머리 감을 때 두피에 이렇게 뿌려주기에도 좋고 특히 저는 발에 사용하기가 좋더라고요. 발에 이렇게 막 뿌려주면은 발에 거품 많은 상태에서도 쉽게 닦아내지니까 진짜 샤워기 헤드로 이렇게 감탄한 적은 인생의 처음인 것 같아요. 보통 우리가 샤워기 헤드를 교체할 일이 별로 없긴 한데 한번 강력한 수압을 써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가성비도 좋으니까 사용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오늘 좀 가정적인 것들이 많이 나오는데요. 아로퓸 브랜드의 캡슐 세제 제품입니다. 저는 핑크러브 로즈 향을 가장 좋아하는데요. 이게 이런 형태로 일반 세제 가루 타입이 아니에요. 캡슐 안에 세제랑 향이 같이 들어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쉽게 설명을 드리면 액체 타입의 세제랑 다우니가 캡슐 안에 함께 들어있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세탁기 돌리기 전에 이거 하나만 그냥 넣으면 돼요. 저는 보통 꽉 찼을 때도 그냥 하나만 넣고 돌리는 편인데 향이 정말 강하게 납니다. 막 해외 아로마 제품 썼을 때처럼 진하게 나는 정도는 아니고요. 다우니 정도인데 향이 확실하게 나고 오랫동안 유지되는 느낌이에요. 저는 이거를 그 틱톡 보다가 해외에 집안일 할 때 꿀템 도구들을 많이 소개해 주시는 분이 계시는데 그분 영상 보니까 세제가 희한하게 생긴 거예요. 그래서 저도 따라서 바로 샀는데 그 이후로는 계속 캡슐 세제만 쓰고 있어요. 지금 <laughs> 공병이라고 말하니까 뭔가 웃긴데 공병은 4통 정도 만들었고요. 지금도 흰 색깔 릴리 향이 신제품으로 나와서 추가 구매를 했고 파란 색깔 라벤더 향이 나는 게 있는데 그게 좀 저렴한 편이라 그렇게 두 개를 추가 구매해놓은 상태예요. 이거를 진짜 캡슐 세제 한 번 쓰면 일반 세제로 못 돌아가요. <laughs> 너무 편해가지고 가격대는 양으로만 따지면 일반 가루 타입 세제보다는 좀 비싸다는 느낌이 있긴 하지만 이렇게 세제 박박 긁어가지고 빨래 돌려야 되는 번거로움이 줄어드니까 진짜 삶의 질이 폭풍 수직 상승하는 제품입니다.
그리고 신선하게 빔 프로젝트인데요. 아이몰이라는 브랜드의 빔 프로젝터 제품이에요. 제가 빔 프로젝터에 사실 관심이 진짜 없었거든요. 핸드폰이 있는데 굳이? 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제가 이전에 PD님이랑 제주도 출장 갔을 때 거기 에어비앤비 안에 진짜 조그만한 간이용 빔 프로젝터가 있었어요. 근데 그거를 그 벽면에다가 켰는데 생각보다 화면이 되게 잘 나오고 진짜 미니 영화관 같은 거예요. 그래서 이거 괜찮구나, 집에서 봐도 괜찮겠다 싶어가지고 네이버 쇼핑에서 괜찮은 거 찾다가 리뷰가 가장 많은 게 있더라고요. 그리고 이름도 가성비 뭐 이런 게 붙어가지고 아 요거 괜찮다. 저는 네이버 쇼핑 볼 때 무조건 리뷰 많은 거 위주로 봅니다. 그러니까 위에 광고로 떠 있는 거는 그 쇼핑몰에서 자체 광고를 돌리는 거여서 리뷰 많은 게 알짜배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 제품 들어가 봤는데 리뷰도 상당히 좋았고 뭔가 안심하고 구매할 수 있을 것 같아서 구매를 했는데 결과적으로는 대만족입니다. 가격대는 사실 빔 프로젝터가 되게 저렴한 것도 의외로 많더라고요. 그 아까 제가 말씀드린 간이용 작은 제품들은 더 저렴한 것도 많은데 제가 그 제주도에서 봤던 거는 초점이 아무리 맞춰도 되게 빈티지한 느낌처럼 흐릿한 느낌이 있긴 했어요. 그래서 진짜 영화를 볼 거면은 이걸로는 어렵다, 그냥 무드용으로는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이 제품은 초점만 살짝 맞춰주면 그냥 넷플릭스 자막까지 다 잘 보일 정도로 너무 선명하게 보여요. 그리고 몰랐는데 빔 프로젝터 자체 안에서도 스피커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핸드폰에 연결해서 넷플릭스 킨 다음에 바로 보는데 화면도 잘 보이고 소리가 꽤 빵빵해요. 저는 음질이 좋다는 얘기는 못 본 것 같은데 음질도 진짜 선명하게 들리고 리얼한 사운드로 들리니까 영화관을 진짜 왜 가나 싶더라고요. <laughs> 영화관이 훨씬 좋긴 하지만 그 정도로 집안에 미니 영화관을 설치한 것 같은 느낌이 들었고요. 아 그리고 좋았던 게 저는 빔 프로젝터는 무조건 그 흰색 천막을 달아야 되는 줄 알았거든요. 근데 저희 집이 약간 아이보리에 살짝은 우둘투둘한 그런 도배 재질이에요. 근데 그 벽면에 쏴도 너무 선명하게 잘 보여요. 흰색 그거 설치 안 해도 돼요. 그래서 보통 집에서 그 영화 결제해가지고 볼 때 있잖아요. 그것도 막 10,000원 정도 하니까 조금 많이 봤을 때는 막 5만 원 이렇게도 나올 때가 있었는데 빔 프로젝터 산 이후로는 그냥 넷플릭스 들어가서 영화 보면 되니까 그 영화 결제하는 비용이 줄어들었다는 거? 그것도 저는 너무 만족해요. 아 근데 그건 있다. 그 같이 제가 추가한 삼각대가 있거든요. 빔 프로젝터를 연결할 수 있는 삼각대가 있는데 삼각대는 가격 대비 너무 부실해요. 조금 아슬아슬할 정도로 빔 프로젝트를 간신히 붙잡고 있는 느낌이라 삼각대는 그 볼트 구멍만 맞으면은 그냥 다른 데서 추가 구매하시는 게 나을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짜잔! 가방 추천인데요. 제가 진짜 가방 추천은 안 하는데 이거는 뽕을 뽑다 못해 <laughs> 가방이 불쌍할 정도로 너무 잘 들고 있어가지고 추천드리려고 들고 왔어요. 이거는 바이 아틀리에라는 브랜드의 캔버스 백인데요. 에코백과 숄더백 그 사이의 디자인이에요. 그래서 저는 평소에 좀 프리하게 입고 다니는 편이거든요. 그러니까 위에는 그냥 티셔츠에다가 밑에는 조거 팬츠 입기도 하고 아니면 지금처럼 그냥 좀 딱 붙는 니트 반팔티를 입기도 하고 보통 티에 청바지 아니면 티에 조거 팬츠 이런 느낌이란 말이죠. 그래서 너무 각 잡힌 멋쟁이 숄더백을 매기에는 좀 부담스럽다 할 때가 있었는데 그때 요거 캔버스백 매주면 에코백보다는 조금 더 멋은 내주면서 되게 캐주얼하게 코디되는 느낌이더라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수납 공간도 진짜 빵빵해서 그 안에 동전 지갑처럼 같이 내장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그 안에 동전이나 뭐 실핀 이런 것도 넣을 수가 있고, 그리고 좀 안쪽에는 작은 카드 넣을 수 있는 공간이 있어서 그 안에 뭐 카드나 뭐 립 제품이나 이런 것들, 손이 많이 가는 것들을 그 안에 넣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좋은 게 끈 길이가 적당해서 좋아요. 보통 에코백 같은 거를 멜 때는 어깨에 맸을 때 좀 끈이 짧은 것도 있고, 뭐랄까 저는 코디할 때 에코백을 어깨에 이렇게 하는 게 좀 익숙하지가 않은 그런 느낌이었는데, 얘는 에코백 같이 생겼는데 끈 길이는 또 적당히 길어가지고 허리랑 갈비 그 사이 정도? 거기까지 와서 진짜 꾸안꾸 느낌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일적으로 미팅 갈 때도 편안하게 메고 갈 때가 많고, 특히 출퇴근할 때 맨날 맵니다. 맨날 매요. <laughs> 그래서 제가 처음에는 꽤 깨끗하게 잘 유지를 했는데, 이게 최근에 제가 검정 옷을 셋업으로 막 입고 다녔었거든요. 그 검정 옷 때문에 조금 물들긴 했더라고요. 근데 그 전까지는 진짜 주구장창 매도 깨끗하게 유지가 됐습니다. 그래서 캔버스 재질 역시 생각보다 강하네 라는 생각을 했고요. 암튼 가성비 면에서 디자인도 이쁘고 활용도도 최강인 가방이라서 비탐지들한테도 소개해드려봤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향수인데요. 요즘에 제가 향수 추천을 또 깨알같이 하고 있잖아요. 이번에는 오일 향수입니다. 다니엘 트루스라는 브랜드의 밤쇠리라는 향인데요. 제가 이거를 또 어떻게 만났냐면, 백화점에 오르락 내리락 하다 보면은 이제 향수 시향하는 거 나눠줄 때 있잖아요. 그래서 그때도 시향하는 거 받아가지고 향을 맡았는데 너무 좋은 거예요. 이건 안 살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보통 향수 그렇게 시향하는 거 받을 때 기분은 좋긴 좋아도 아 이거는 내 취향 아니다 할 때가 있는데, 밤쇠는 맡자마자 이거 무조건 사야 된다, 이거 매장 어디지? 하고 바로 갔는데 다니엘 트루스라는 매장이었고 거기는 오일 향수만 있대요. 그래서 밤쇠 향 주세요 해가지고 바로 구매를 했는데, 제가 이거 바를 때마다 진짜 과장 아니고 다 물어봤어요. 친구도 물어보고 진짜 미용실 언니도 웬만하면 헤어 제품들 많이 알고 하다 보니까 잘 안 물어보는데 바로 물어보더라고요. 그 정도로 좀 향이 발향도 강한 편인데 되게 고혹적인 향이에요. 비유를 하자면 향수보다는 트리트먼트 제품인데 향이 엄청 좋은 제품? 향이랑 비슷한 계열인 것 같아요. 그래서 미용실 언니도 저한테 물어봤을 때 트리트먼트 바꿨냐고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거 트리트먼트 아니고 향수 바꾼 거다 라고 했었는데, 그런 진한 좋은 향이 나는 트리트먼트에서 날 법한 향이 납니다. 그리고 이게 오일 타입이다 보니까 그 스포이드 형태로도 있고 roll-on으로 교체가 가능해서 그 헤드를 추가적으로 줘요. 그래서 저는 roll-on으로 교체해가지고 그냥 이렇게 쓱싹쓱싹 발라서 목 뒤에 이렇게 살짝 발라주는데요. 또 좋은 게 다 발라주고 마지막에는 머리 위에 살짝 지그시 눌러줘요. 그러면 이게 발향이 워낙 진하다 보니까 머리에 살짝 발라주면은 머리 향이 좋은 것처럼 느껴지기도 하더라고요. 향수보다는 좋은 샴푸 냄새에 가깝다 보니까. 그리고 지속력도 진짜 오래가서 얘는 오히려 소량 바르시는 걸 추천해요. 진짜 제가 하루 종일 간다고 느낀 게 향수가 몇 가지가 없는데 이 제품도 그 중에 하나일 정도로 발향도 좋은데 지속력까지 높아서 좀 길게 외출한다 할 때, 좀 꿉꿉해서 특히 비 오는 날 체취가 느껴지는 것 같다 할 때 저는 밤쉘 향 바르고 나가는 편입니다. 아, 그리고 중요한 게 아직까지는 땀이 나다 보니까 저는 그 제 땀내랑 향수 냄새가 섞이는 거 정말 안 좋아하거든요. 그러니까 그러면은 향수 냄새가 안 좋게 바뀌는 느낌이 들어서 별로 안 좋아하는데 얘는 제 땀내랑 섞이지 않아요. 몸에서 꿉꿉함 느껴질 때 특히 사용하면 좋습니다. 네, 비탐지들 그러면 이렇게 진짜 제 평소의 삶을 행복하게 해주는 삶의질 수직상승템 소개해드렸는데요. 어때요, 비탐지들? 제가 이런 제품들을 잘 소개를 안 하다 보니까 비탐지들이 봐주실까 하는 <laughs> 그런 걱정이 조금 되기는 해요. 근데 저도 이제 시간이 지날수록 제가 살아가면서 편안함을 느낄 수 있는 제품들에 관심이 더 많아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비탐지들도 좋아해 주시면 이런 콘텐츠도 정기적으로 들고 올 거니까 비탐지들 한번 의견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고요. 댓글 달아주시면 확인이 바로 되는 댓글들은 답변 달아드리도록 할게요. 그러면 우리는 다음에 더 유용한 영상으로 만나요. 안녕!